네, 안녕하세요. 아유, 나이가 들어서 뭐 맨날 참 배우고 또한 익히면 뭐 즐겁지 아니한가. <laughs> 예, 뭐 조금 조금씩 읽혀가 파이, 파이 덕에 뭐 참 가로높게 많이 공부합니다. 음, 아시다시피 이제 파이에서 이렇게 Developer Ambassador 프로그램을 했고, 원래 이게 이제 구월 삼십일까지였잖아요. 근데 이제 십이월 삼십일로 연결됐고, 십이월 삼십일일로 어, 연장됐고, 그래서 이제 야, 이거 알고 보니까 이 개발자들이 한국에도 굉장히 많은데, 특히 이제 오십 대 어, 개발자 중에서는 이제 약간 연세가 좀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왜 그동안 저한테 음, 에, 제가 했던 분이 한 세 분이라 그랬잖아요. 그 진행 사항을 좀 말씀드리고, 이제 그 중에 첫 번째 분이 지금 드디어 이제 그 파이에서 제공한 그 데모 앱을 가지고서 어, 빵집을 하나 만들어 본 거예요. 파이로 결제가 되는 이제 온라인 빵집을 만들어서 거기 이제 상품이 이렇게 이제 이거는 이제 애플 피자고 이거는 이제 멀랭 피자. 아, 예, 멀랭 피자가 뭔지 몰라갖고 스펠링 또 찾아보느라고 애를 썼네요. 이런 짓을 왜 하느냐. 살다가 보니까 남 덕을 보려면 남이 잘 돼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파이 덕을 보려면 파이가 잘 돼야 되고, 그러려면 파이를 좀 도와줘야 되고, 내가 실력은 없으니까 실력 있는 사람들을 좀 모아서 이런 사람들을, 아, 이 특수군을 한 내가 한 천 명 정도만 양성을 해갖고 파이를 도와주고, 뭐 나이 들어서 할 일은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제가 그런 기술이 없고 이제 자금이 없으니까 또 평생을 이제 뭐 그 돈 장사 쪽에 있었으니까 이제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이제 펀딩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한번, 어, 해보고 있는 거죠. 뭐 노력하는 것 자체가 좋으니까요. 그래서 뭐, 뭐 더는 말고 저는 일파이가 한 만 불이 될 때까지, 아, 내가, 내가 파이 코어 팀을 도울 수 있는 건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다행히 이런데, 어, 이런데 뜻을 같이 하시는 분이 뭐 최근에 김영진 선배, 선배님을 비롯해서 뭐 김영진 선배님도 있지, 파, 커피도사님도 또 그런 거 하신다고 그러지, 또 뭐 김영진 pioneer님 말고도 이제 뭐, 어, 뭐 김승우 pioneer, 김성우 pioneer, 또 김상규 pioneer 이런 분들이 개발에 대해서 하시는 분이 연락을 많이 주셨어요. 아무튼 뭐, 뭐, <clears throat> 아, 만불 갈 때까지는 내가 노-, 노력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요걸 만든 거예요. 지금 이제, 아, 아들하고 이제 세 명이서 한 달 걸려서 만들었다고 해요. 파이로 결제되는 이제 온라인 베이커리 창업하는 건데, 이제 파이 브라우저에 있는 그 데모 앱을 갖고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거는 하나 이제 삼 파이다 뭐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레몬 meringue 파이, 이게 뭔 소리야? 그랬더니 머랭이라고 이제 달걀 흰자에다가 설탕을 넣어서 만드는 프랑스 파이더라고요. 어, 빵집에 가면 뭐 이렇게 희한하게 생긴 게 있는데 이게 멀랭, 멀랭 이런 걸 머랭이라고 하나 봐요. 뭐 애플파이밖에 몰랐는데. 그래서 일단 이거를 이제 세 명이서 만들었는데 한 달 걸렸고, 한 달 걸렸고, 뭐 이제 테스트 파이를 이렇게 해서 이제 해보는 거를 하나 해본, 해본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지금 저희 직원하고 이제 직원 아들하고 이렇게 아들하고 이제 또 아는 사람이 하는데, 음, 나머지 두 사람은 나머지 아들하고 이제 또 그 사람은 그렇게 열심히 안 한대요. 그렇잖아요. 성취 동기가 없잖아요. 뭐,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재능은 있는 사람이 있는데 재능 있는 사람도 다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보상 체계를 뭐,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좀 제가 공부한 다음에 뭐 그래도 뭐 평생을 이런 돈장사 세계에 있었기 때문에 자산운용사나 이제 클라우드 펀딩이나 이런 걸 해서 이제 지원을 하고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하는 거를 지금 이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되니까 아무튼 일단 이렇게 해서 하나는 온 파이로 결제되는 온라인 베이커리 창업을 지금 파이 브라우저상에 파이 데모 앱에 만들어 본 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하고 있던 플랜 원이었고, 플랜 투가 이제 그 김상규 님인데 이분도 이제 어, 어제 이제 전화 통화를 했는데, 어, 어제 전화를 통화했는데 이천십구 년 가을부터 파이를 채굴을 하고요. 음, 몇 번 연락을 주, 주시려고 했는데 소심한 성격 탓에 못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개발자 영상을 보고서 이렇게 열심히 음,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분도 음, 이분은 이제 다행히 서울에 계시는 분이라서 제가 추석 끝나고 한번 만나서 소주 한잔 하자, 소주 한잔 하면서 얘기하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십칠 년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웹 개발자와 웹 기획자로 일하다가 이천십오 년부터는 모바일 앱 개발 및 프로젝트 매니저, 프로젝트 피엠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 코로나 그때까지 일했나 봐요. 그런데 지금은 집에서 초등학교 중학생들을 상대로 집에서 코딩 수업을 하고 있대요. 야, 이런 분들이 많다고요. 한국, 한국에는 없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개발자 양성을 이제 어떤 식으로 할지는 모르겠으나 저도 잘 모르는데 일단 군량미 확보가 돼야지 뭐 전투 준비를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어 뭐 시월 말까지는 이제 어떻게 군량미 확보 시월 십일월까지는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 제가 연락을 이제 어제 드렸어요. 그동안은 뭐 집에 일도 있고 그래서 바빠서 연락 이제 그 다음에 개인 프로필도 보내주셨고 그래서 한번 만나 뵙고, 어, 뭐 동업이라기보다 이제 뭐 같이 뭘 해서 돈 벌자 이런 게 아니고 이제 뭐 좀 그래도 이제 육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오십 대, 사십 대들이 하는 일을 좀 지원을 해줘야죠. 그런데 지원하는 일이 제가 바라는 일이기도 하니까 이제 같이 하고 있는 일이라서 요분은 이제, 어, 이 파이오니어님은, 어, 어, 이제 추석 끝나고 만나 뵙기로 했고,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얼핏 말씀드렸던 신중년 코딩 교육 스케줄은, 어, 이분은 지금 이제 카이스트에서 아직까지 일하고 계시는 분이고, 어, 그래서, 어, 이분이 이제 처음에 연락이 되셨는데 이 오십사 주 커리큘럼을 다 보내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제 생각인데요. 이게 영어 단어 백 개만 아시면 코딩하는데 영어 단어 백 개. 근데 사실은 지금, 지금, 어, 제 주변에도 저 자신을 포함해서 코딩이라는 말, 케이와이씨라는 말, 월렛이라는 말, 어, 그리고 또 뭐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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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gration이라는 말, lockup이라는 말, 아, 그 다음에 뭐 사실 개발자라는 말, 뭐, 디벨로퍼, 뭐, ambassador. 지금 알게 모르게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인증이라는, verification이라는 말, moderator라는 말, 지금 이미 파이코인 채굴하신 분들 단어 평상시에는 쓰지도 않던 단어 거진 스무 개 정도는 쓰실걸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영어 단어 백 개 정도만 아시게 되면 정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펄펄 날아간다. 지금 아까 우리 김상규 파이오니어님 초등학생, 중학생 대상으로 코딩 가르하는 일을 하고 계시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지천명, 오십 세 이상, 오십 대, 육십 대라도 그냥 제가 보기에는 영어 단어 백 개 정도 코디, 코딩과 관련된 백 개 정도 아시게 되면은, 어, 그 정도 아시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정말, 어, developer ambassador를 할 수 있죠. 아, 이 사람 추천하면 되겠다. 이 사람 지원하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칠십 대, 팔십 대는 이제 항용이라고 하죠. 직접 개입은 안 하지만 이렇게 그냥 도와주는 거죠. 뭐 도와주고 뒤에서 도와주고 앞에서 도와주고 우리 저, 음, 우리 김영진 선배님처럼 아, 이제 아, 이게, 이게 실질적으로 해보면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해서 방향을 잡아주시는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어, 이거 제가 아직 이제, 어, 지금 카이스트에서 일 다 끝나고 잠깐 외국에 갔다가 이제 오셔서 이제, 어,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저는 이제 구-, 뭐 자산운용사하고 얘기하든지 뭐 안 그러면은 이제 그, 음, angel 되실 분한테 얘기하든지 해서 뭐 사람들 교육 가르치는 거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쭉 하다 보면은 이제 플랜 쓰리, 플랜 투, 플랜 원 이렇게 나갈 수 있고, 그러다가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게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저희 직원도 이게 세 명이서 어, 해서 이렇게 한 달 걸렸다고 하니까. 그래서 플랜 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어, Visual Studio Code를 다운한대요. 구글에서 Visual Studio Code 이런 단어를 한 백 개만 아시면 돼요. 아, Visual Studio Code에서 검색을 하고 이렇게 해서 플랜 원이 Visual Studio Code를 이렇게 어, 처음에 다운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절차를 한번 물어봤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고, 어, 두 번째는 이제 Node.js 요거를 또 이제 다운을 해가지고 어, 십육 버전을 설치해서 이것도 이제 어, 제가 이게 해놓은 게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어, Node.js가 뭐냐 그랬더니 이게 backend, frontend하고 backend가 있는데 이제 backend 개발용 서버인데 어, JavaScript를 어, 실행하는 역할, 뭐 JavaScript 지금 나왔죠. Backend 나왔죠. Frontend 나왔죠. 뭐 Node라는 단어는 다 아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단어 백 개만 아시면 그 다음에는 하지는 못해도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람을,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십육 버전으로 이렇게 했다. Backend 개발용 서버, 이게 이제 두 번째 단계였다고 하고, 세 번째는 이제 React 다운 이제 실제 이제 하는 건데, 이건 설치하는 방법, 유아이, 유엑스 할 때 유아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user interface, 그러니까 사용자 편의, 어, 이런 단어 또 이렇게 해서 지금 벌써 지금도 뭐 유아이, 유엑스 이런 단어 나왔잖아요. Node 나오고, 이렇게 해서 단어 한 백, 그 다음에 backend, frontend, 그 다음에 JavaScript 이런 거 이제 이렇게 해서 뭐 Visual Studio Code, 뭐 코딩이니까 이렇게 시작하겠죠. 이렇게 해서 영어 단어 백 개 정도만 아시면 직접 자기가 하시지는 못하더라도 하실 수도 있고, 센스 있는 사람은, 뭐 저 같은 사람은 그런 센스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전 그냥 돈이나 돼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backend 개발용 서버 JavaScript를 실행하는 역할을 해준다. 이거 이제 어떻게 설치하는 거냐, 설치하는 방법인데, 요거는 이제 참조 유튜버, 유튜브 닷컴 watch 여기 들어가서 그 React 다운 설치하니까 이제 어떻게 해라는 게 다 나오더래요. 그래서 설치를 했었고, 그리고 네 번째 다운은 이제 그 MongoDB 다운 설치를 하는 건데, 어, MongoDB는 또 뭐냐 그랬더니, 이렇게 해서 영어 단어 백 개 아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MongoDB 다운은 이제 크롬에서 MongoDB를 찾아서 아래 버전을 설치한 후 계정 생성을 한다. 이거는 이제 어, 음, 주문 목록, 그러니까 보관 역할, 이렇게 아, 주문 목 이, 이건 뭐냐 그랬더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카테고리, 어떤 목록을 이렇게 쭉 이제 어딘가 이제 담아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이제 하는 절차 네 번째 단, 단계다. 그러니까 첫 번째가 어, Visual Studio Code를 다운하고, 두 번째가 Node 제이에스를 다운하고, 세 번째가 이제 그 React를 다운 설치하고, 그 다음에 MongoDB를 다운 설치하고, 다섯 번째가 이제 GitHub에서 데모 소스를 봤는데 PyCore 팀에서 어, 파이 파이의 그 오픈 소스 갖고 무엇을 하려면 어떻게 하시오 그래갖고 그걸 github 닷 컴에다 올려놨다고요. 그래서 github 닷 컴 여기 있네요. Kokkalis Kokkalis update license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다 GitHub에다가 PyCore 팀에서 올려놨으니까 이, 이 사이트에 연락 어, github 닷 컴에 들어간 github 닷 컴에 들어가서 PyApp 여기를 연결한 다음에 이걸 데모를 해서 데모 버전을 올려놨으니까 이 데모 버전을 받고 뭐 압축을 풀면 폴더가 하나하나 생긴다. 지금도 한 단어 한 두 개나 이런 식으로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영어 단어 한 백 개 정도 하시면 그 백 개 정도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되는 거죠. 이제 이게 다섯 번째 단계고 이제 여섯 번째 단계는 이제 데모 소스를 이제 실행하는 건데 여기서부터는 개발자 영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개, 이제 지금 이제 개발하는 우리 이제 김성우 김성우 pioneer님 개발자에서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개발자 영역으로 이렇게 뭐 소스 코드가 이렇게 쭉 이제 나오고 이게 뭐 backend, frontend, 일단 뭐 어, 저도 지금은 어, 여기에 필요한 영어 단어 백 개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머리에 쥐가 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음, 어, 데모 소스 실행하기 여기는 이제 어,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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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그램을 이렇게 막 어, 막 찾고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쉽게 쉽게 작업하면서 불러올 수 있게 이렇게 component를 설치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노드 모듈 설치하기. 여태까지 한 거를 그렇게 해서 이제 필요한 어떤 필요한 프로그램을 이렇게 서랍에 넣어서 필요할 때 쉽게 찾아서 쓸 수 있게 하는 거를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이제 여섯 번째 데모 소스 실행하는 거고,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 그리고 뭐 이러면서 backend에서, backend에서 먼저 하고 나중에 이제 frontend에서 하고 하는 이런 방법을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 동안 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 요청했던 게 뭐냐면, 아니, 지금 이런 이제 애플파이하고 멀랭파이 이거 베이커리 파이 코인으로 결제되는 샵을 만들었다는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어떻게 만드는 절차 좀 간략하게 가르쳐줘. 어차피 이제 개발자 강의할 거니까.
제가 할 건 아니지만요. 저도 배울 거지만. 그래서 이거를 이제 파이에서 올린 그 데모 프로그램을 갖고 로컬에서 활용을 해서 이제 이런 파이 빵집을 만들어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일 년 정도 겪고 있는데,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일 자체에서 성공하는 경우도 있고 그 일을 하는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생기는 부산물로 먹고 사는 게 훨씬 크다. 뭐 이러면서 저는 개발자 만나게 되겠고 젊은 사람 만나게 되겠고, 그러다가 보면 뭐 여러 가지 또 정보도 얻게 되고, 파이코인은 파이코인대로 하지만 파이코인이라는 것 때문에 그 다음에 이 파이코인의 강력한 네트워크, 그 다음에 pioneer들과의 결, 결속성, 그 다음에 모두 다 일, 일단은 마음이 한 마음이잖아요. 파이코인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 한 마음에서 사람들 만나고 같이 일하고, 이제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개발자 강의를 하는데, 이제 지금 아직 김상규 pioneer님은 못 만나 뵙고, 음, 실질적으로 가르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한테 배울 게 많을 것 같고, 어, 김승우 pioneer는 이 강의 커리큘럼을 만들어, 만들어 주, 만들어 주셨지만, 어, 이제 강의보다는 이제 실전에서 계시던 분이기 때문에 또 배우는 게 다를 것 같고, 나중에 이 사람들이 이제 만나게 되면 이제 영역이 되겠죠. 지금 우리, 우리 사무실에 같이 있는 이제 김성우, 김성우님은 이제 아들 목 졸라 갖고 같이 하자 이제 이렇게 된 거고요. 열심히 안 하려고 그러는데요. 근데 돈 주면 열심히 해요. 다 군자금만 있으면 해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뭐 파이코어 팀에서 이제, 어, 이런, 이런, 여-, 지금 대문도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developer ambassador 이거도 이제 연말까지 연장하는 거로 봐서는 우리한테 기회도 더 주는 경우도 있고, 뭐 석 달 남았는데 석 달 내로 해서 올려야 되겠다가 아니죠. 아, 이거 만드는데 한 한 달 정도 걸렸다 그러니까 시-, 뭐 빨랑빨랑 전문적으로 한 사람들이면 뭐 십이월 달에 한두 개 정도 낼 수도 있겠고, ambassador 추천을 해서 이제 어, 이 사람이 파이에 지금 개발자들이 자기 일에 바빠갖고, 아, 파이코인 천 개 그거 가지고 뭐해, 일 등 해봐야 천 개 준다며 이러지만, 야, 파이코인 천 개가 앞으로 삼 년 내로 만 불 돼. 그러면 천만 불 아니야. 천만 불이면 돈이 얼마입니까? 백억인데. 그래서 이런 생각을 저희들은 하고 있지만 지금 개발자들 중에 이런 생각 못 하다가 어? 뻥인 줄 알았는데 정말 그렇게 되겠네. 그러면 달라붙는 거죠. 그게 이제 특이점을 지나야 되겠죠. 그 특이점이 발생할 때까지는 우리 같은 노땅들이 이제 이런 젊은 사람들, 실력 있는 사람들을 이제 발굴해내서 해야 되는 게 뭐 저희 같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도 이제 일 편, 이 편 뭐 그래도, <clears throat> 그래도 고맙게 사람들이 아직은 이거 그냥 정말로요. 개똥 철학일지라도 철학 없는 부자 없어요.
개똥 철학이라도 철학 없는 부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이 pioneer들을 위한 정말 작심 영상이다 이렇게 해서 올렸는데 오늘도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